자, 지금 이제 이번에 그 2018년 세법 개정안을 한번 살펴보면요. 자, 우리가 지금 특히나 이제 주택시장 같은 경우가 우리가 이제 임대사업자 특히 이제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가 지금 상당히 좀 강화가 됐죠. 네, 상당히 강화가 됐습니다. 지금 1가구 2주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포인트 중과, 3주택 이상은 20%포인트 중과. 물론 이제 조정 대상 지역, 뭐 서울시 전용은 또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니까. 자, 거기에다가 또 하나 중요한 게 우리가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없어졌어요. 장기보유 특별공제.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죠. 예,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이 다주택자, 2주택 이상 다주택자는 30%포인트 공제를 해주는데 얘도 없어졌습니다. 얘도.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이제 이 어떻게 보면 양도소득세에 대한 절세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보통 임대사업자 등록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임대사업자하고 관련된 내용, 이번에 세법 개정이 어떻게 이루어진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지금 주택에 대한 임대소득은요, 일단은 2천만 원 기억하셔야 돼요. 2천만 원. 2천만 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2천만 원일 경우에는요, 첫 번째가 분리과세가 적용이 돼요. 분리과세. 자, 어떤 의미냐면, 자, 우리가 소득이라는 거는 이자소득, 배당소득, 근로소득, 무슨 이제 그 임대소득 이렇게 해서 종합소득, 그러니까 합산해서 종합소득세를 내거든요. 자, 근데 주택에 대한 임대소득은 2천만 원 이하이면 다른 소득과 합산하지 않고 분리과세 적용이 가능합니다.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물론 종합과세 내가 선택에 따라서 내가 만약에 세율이 더 적다 그러면 종합과세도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요, 지금 분리과세 시에 지금 이제 현행법상 지금 어떻게 나오냐면 2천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요. 자, 만약에 2천만 원이에요. 2천만 원인데 여기서 경비율이 60% 인정해 줍니다. 자, 우리가 경비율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죠. 예, 그래서 경비율 60% 인정이라는 거는 너 소득 금액이 2천만 원이면 경비율 60%, 1,200만 원에 경비 인정해 줄게. 그래서 너 임대소득은 800만 원이야. 그걸로 우리가 과세할게. 이런 거를 이제 필요 경비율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세액을 계산, 그러니까 세액을, 내가 내는 세액을 계산하는 세액을 보면 경비, 이 수익 금액에서 경비율 60% 제외해주고 이것도 공제 금액이 있어요. 이 공제 금액은 이 다른 기타 소득, 주택에 대한 임대소득을 제외한 다른 기타 소득이 2천만 원 이하의 경우에는 지금 400만 원 인정입니다. 400만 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택 임대사업자를 하던 미등록 임대사업자를 하던 똑같이 400만 원 인정인데, 여기에다가 분리과세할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소득세율 같은 경우는 6에서 42%예요. 임대소득에 대한 그 자기 소득에 따라서. 자, 근데 단일세율 적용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뀌냐?
임대주택 등록자하고요, 미등록자하고 앞으로 차등을 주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미등록자 같은 경우는 너네 세금 더 내라 이거죠. 그래서 미등록, 이 의미가 뭐냐면요. 여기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정부가 어떤 정책을 발표를 하면 이 정책 의도를 우리가 잘 파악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 의미는 뭐냐면 이제 제도권 안으로 들어와. 세금 더 많이 매길 거니까. 이 의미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필요경비하고 이 공제금액이 지금 조정되는데, 필요경비율 같은 경우는 임대주택 등록 사업자면 이번에 개정이 되면서 앞으로는 여기 아래 적용 시기는 내년부터입니다. 내년부터 70% 인정이야, 경비율. 자, 그러면 2천만 원 더 벌었으면 경비 인정 1,400만 원 해줄게. 대신 어느 600만 원에 대해서 우리가 가표로 인정이야. 그러니까 600만 원에 대한 세금만 내면 돼. 그러니까 경비율도 올라갔죠. 자, 그런데 우리가 미등록자 같은 경우에는 50%로 되려 줄어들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우리가 공제금액 같은 경우는 임대주택 등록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조건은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인데 400만 원 기준이에요. 똑같죠? 자, 근데 미등록자는 앞으로 차등을 주겠다. 근데 미등록하면 200만 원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장 한번 넘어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임대주택 등록자 이제 세액 감면에 대한 내용인데, 자, 아까 2천만 원 이하면, 2천만 원 이하이면 75% 감면해줬죠. 임대소득세에 대해서, 소득세액에 대해서. 자, 지금도 현행도 똑같아요. 4년 임대시, 그러니까 단기주택 임대사업자는 30% 감면, 8년 임대시에는 75% 감면인데, 근데 이럴 경우에는 종합과세하는 경우에 적용을 했는데, 2천만 원 이하이면 분리과세와 종합과세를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걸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럴 경우에 기존에는 종합과세 할 때만 75%를 적용해 줬는데 이제는 분리과세 할 때도 적용을 시켜주겠다 라는 겁니다. 즉, 이 의미는 어떤 거냐면 세액 감면에 대한 대상을 상당히 좀 확대시켜 준 거죠. 그러니까 임대사업자에 대한 인센티브를 조금 더 지금 강화시킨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거 이제 한번 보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어떤 거냐면 아까 제가 전세보증금을 간주임대료, 그러니까 월세로 환산하는 시기 총 보증금의 합 마이너스 뭐였죠? 3억 곱하기 60% 곱하기 정기예금 이자율 이었죠. 자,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전세보증금이 만약에 3억 이하일 경우에는요. 3억 이하일 경우에는 이런 거죠. 자, 여기 보시면 3주택 이상 소유를 하고 보증금 등 합계액 3억이 초과될 경우에는 초과될 경우에는 이렇게 가는데, 그런데 이 면적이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이고, 그 다음에 아까 기준시가 있죠. 우리가 재산세 내는 기준시가가 3억 원 이하일 때는 전세보증금이 3억 원 이하, 또 전세보증금이 3억 원 이하일 때는 얘는 합산을 안 하고요. 건 by 건대로 모두 비과세였습니다. 세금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임대사업주택을 등록을 했어요. 근데 이 기준이 충족을 합니다. 최근에 뭐 오피스텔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빌라들 이런 것들이 이 범주에 들어가겠죠. 자, 그런데 내가 만약에 한 5채 정도를 갖고 있는데 얘네가 다 이걸 충족을 해요. 그래도 근데 또 보니까 보증금도 다 3억 이하예요. 보증금도. 자, 보증금도 다 3억 이하이면 얘는 합산 안 하고 건 by 건대로 다 비과세 해주겠다 이겁니다. 비과세. 자, 이해되시죠? 자, 근데 이 요건이요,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자, 뭐냐면 이 소형주택에 대한 3억 이하 전세보증에 대한 비과세 요건이요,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에서 40제곱미터 이하로 줄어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3억, 이 공시가격은, 이 기준시가는 3억 원 이하에서 2억 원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예, 줄어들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